송가인의 미친 결혼 아이디어, 상상을 초월하는 특별한 웨딩 플랜? 트로트 퀸 송가인이 남다른 결혼 아이디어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평소 독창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트렌디한 감각으로 사랑받는 그녀가 만약 결혼식을 올린다면 송가인의 개성 넘치는 웨딩 플랜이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 한복 웨딩? 송가인은 평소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애정을 자주 드러내왔다. 그녀의 결혼식이 열린다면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한복 웨딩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일반적인 웨딩드레스 대신 화려한 색감과 섬세한 자수가 들어간 한복을 입고 신랑 역시 품격 있는 전통 예복을 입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다. 특히 한국 전통 혼례에서 볼 수 있는 기러기 전달식이나 폐백 같은 의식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해 진행한다면 더욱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과 함께하는 공개 결혼식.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타다. 그렇다면 그녀의 결혼식 역시 폐쇄적인 행사보다는 팬들과 함께하는 공개 결혼식이 될 가능성이 있다. 대규모 공연장에서 결혼식을 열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도 함께 축하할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를 기획할 수도 있다. 또한 결혼식 축가는 송가인의 대표곡을 부르는 형식으로 진행될지도 모른다. 트로트 스타답게 신나는 곡과 감동적인 발라드가 어우러진 무대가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 것이다. 장구 퍼포먼스 웨딩? 송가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장구다. 그녀의 결혼식에서도 장구가 중요한 요소가 될 수도 있다. 신랑랑 신부가 함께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결혼을 축하하는 유쾌한 장면을 연출할 수도 있다. 또한 하객들에게 작은 장구를 기념품으로 제공해 모두가 함께 장구를 치며 축하하는 독특한 결혼식이 될 수도 있다. 이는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 하나의 공연 같은 느낌을 줄 것이다. 송가인의 웨딩, 기대감 up. 송가인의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생각해보면 그녀의 결혼식 역시 기존의 틀을 깨는 새로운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고 팬들과 함께하며 음악이 어우러지는 특별한 결혼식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가 실제로 결혼 소식을 전하게 된다면 어떤 미친 결혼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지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이다.
차차 천하의 설운도가 울었다. 이와 박서진, 강문경, 신들린 무대로 모두를 울렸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전설적인 가수 설운도가 눈물을 흘렸다. 그 이유는 바로 박서진과 강문경의 감동적인 무대 때문이었다. 2월 3일 방송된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현역가왕 D에서는 박서진과 강문경이 경연을 펼쳤다. 두 사람은 혼신의 힘을 다해 무대를 장악했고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관객과 심사위원들을 감동시켰다. 특히 오랜 시간 트로트계를 이끌어온 설운도는 이들의 무대를 보며 결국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
박서진과 강문경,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 쓰다. 박서진은 이번 무대에서 특유의 구성진 창법과 흡입력 있는 퍼포먼스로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별명답게 젊은 감각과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조화롭게 표현하며 무대를 완벽히 장악했다. 반면 강문경은 묵직한 저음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으며 강렬한 무대를 선보였다. 이날 두 사람의 경연을 지켜본 설운도는 트로트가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이 감격스럽다. 후배들이 너무 잘해줘서 정말 감사한 마음뿐이라며 울먹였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후배 가수들에 대한 자부심과 한국 트로트의 밝은 미래를 본 순간의 감격이었다. 현역 가왕 티우, 새로운 스타의 탄생. 이번 방송을 통해 박서진과 강문경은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끌 차세대 스타로서 확실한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네티즌들도 방송 이후 박서진, 강문경 최고였다. 설운도가 울 정도면 정말 레전드 무대였다. 트로트의 미래가 밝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현역 가왕 이씨는 실력파 트로트 가수들이 펼치는 치열한 경연을 통해 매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박서진과 강문경의 신들린 무대가 남긴 여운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져 있다. 앞으로도 이들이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가 모아진다.